안녕 아들. 오늘은 친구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아빠가 학교 다닐 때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했었던 것 같아. 친구 관계라고 이야기하는 게 그만큼 나한테 기쁨을 주기도 했고, 그리고 상처를 주기도 했고, 실망을 주기도 했던 어, 그런 친구 관계인데, 친구들 사이에서의 충고라고 하는 거 있잖아. 더군다나 이 남자들 세계에서는 더더욱이 그렇지. 너는 다 좋은데 그게 문제야. 이런 대화들이 정말 많았었던 것 같아. 근데 그때마다 분위기가 엄청 좋아지진 않았었고, 항상 음, 너도 똑같아 라든지, 내가 왜 그러는 줄 알아? 라는 변명이라든지, 아니면 진짜 다툼이나 싸움이 됐었던 상황들도 빈번히 있었던 것 같아. 이런 충고라고 이야기하는 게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선한 의도로 시작을 하게 되거든. 뭐 어떤 이유가 있냐면, 진짜 그 사람을 위해서 하는 말이야. 그 사람에게 관심이 있고, 그 사람을 사랑하고, 그 사람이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시작을 해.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충고를 듣는 사람은 그 충고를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내가 판단을 하는 거지. 그래서 이야기를 하게 돼. 굉장히 많은 용기를 가지고. 근데 받아들이는 사람, 그 충고를 듣는 사람은 어떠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걸 듣기 싫어해. 그 충고의 잘못된 부분을 인정하지 않아. 그리고 인정하더라도, 설사 인정하더라도 바뀌려고 하지 않아. 바뀌지 않아. 그러니까 어때? 도리어 나는 좋은 의도로 충고하고 제안했는데 이게 욕으로 돌아오는 일이 다반사지. 아빠는 그런 것 같아. 내가 하는 충고에 객관적인 기준이 있는지 일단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내가 그 사람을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바꾸려고 하는 충고는 아닌지, 정말 그 사람을 위해서 하는 충고인지, 이런 것들을 한번 짚어봐야 될 것 같고, 만약에 하게 된다면 습관이 되면 안 될 것 같아. 난 항상 충고를 해주는 사람이야. 쟤를 만나면 난 항상 혼나는 기분이야. 이런 친구도 분명히 있거든. 이런 관계에 질릴 수도 있는 건데, 모든 사람을 나한테 맞출 필요는 사실 없는 것 같고, 주변에서 인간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을 잘못됐다라고 판단하기보다는 나와 다르다라고 인정을 하고 그냥 지켜봐 주는 거. 모든 사람이 나랑 맞을 필요는 없거든. 그럼 피곤해서 더 못 살 거야 아마. 저 사람은, 쟤는 저런 애구나. 그게 정말 너무 맞지 않다면 굳이 그 사람을 나한테 맞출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오늘의 결론, 대부분의 사람들은 충고를 좋아하지 않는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충고를 인정하지 않는다. 혹시나 인정하더라도 크게 바뀌지 않는다. 충고를 해준 사람을 고마워하지 않는다. 친구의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 충고하기 전에 다름을 인정해보자. 내 기준에서 나와 잘 맞는 사람, 좋은 사람으로 바꾸지 않아도 된다. 모든 사람과 꼭 다 맞을 필요는 없다. 남에게 충고하는 시간에 내가 더 행복한 일을 찾자. 아빠의 오늘 잔소리는 여기까지.